열 몇 명이 타갖고 오늘 우리 멤버 4명에 매니저 3명에 코디 3, 4명 뭐 타갖고 저는 그 가운데 그 운전석 옆에 그 기아 있는 그 옆에 조그만 자리 있잖아요.
음, 어, 예.
거기 이렇게 <laughs> 찌그러져서 그렇게 해서 막 3시간씩 타고 막 올라오고 막 그랬어요.
와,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저희 매니저 형이 저희를 무시했어요.
어,
인기 없다고. <laughs> 야, 빨리 안 타! 아, 진짜 대박이었죠.
어, 그러니까 매니저가 자기 아티스트를 이렇게 무시하기 쉽진 않은데, 이렇게, 어,
아, 근데 그 형을 제가 그 예전에 괌에 가서 만난 거예요.
이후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앨범, 이제 인기가 올라가고 난 후에, 음, 음,
예, 한참 후에, 그러니까 그쵸. 예, 예. 거진 한 7, 8년 전인가? 그때 만났는데, 아, 그때 되게 반갑기도 하면서, 근데 형이 되게 잘해줬어요.
음,
예.
음. 뭐 아까 못 해줬다면서요?
그때는 인기 없다고 못해줬는데, <laughs> 괌에서는 잘해줬어요.
아, 괌에서는, 아, 굉장히 그, 냉혹한 분이네요. 인기의 척도에 따라서,
아, 근데 그 형도 원래 가수 출신인데, 예.
어,
아무튼, 되게 반갑더라고요. 오랜만에 보니까.
그쵸. 그럴 때 이제, 야, 내가 너 잘 될 줄 알았다. 어? 이러면서, <laughs> 보통, 야, 내가 진짜 기분이 좋다.
아,
이러면서,
아, 되게 재밌네. 아, 근데 사실 제가 이 99년에 그 얽힌 사연이 많아서,
어,
제 기억으로는 어떤 라디오 공개 방송을 1999년 11시인가부터 공개 방송이 있었어요.
어, 음, 어,
그러니까 2000년 넘어가기 직전부터 해서 이제 넘어가는 순간까지 방송을 하는 거죠.
음,
근데 그냥 아마 별이 빛나는 밤에 뭐 이런 거였을 거예요. 근데 그때 여러 가수들이 모여서 이 Voices That Care라는 그 노래를 이제 하는 어떤 그런 그 무대가 있었어요.
음, 음, 네,
근데 Voices That Care가 그 걸프전 때문에 나온 그 미국 이 가수들 모여서 부른 노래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거를 저희 팀하고 애즈원 그리고 진주 씨 뭐 이렇게 여러 명이 모여갖고 연습을 한 거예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막 돌아가면서 부르는 노래니까. 그래서 그거를 엄청 열심히 해서 이제 근데 제가 너무 너무 열심히 연습을 해갖고 그 방송을 하고 나서 이제 성대 결절이 온 거예요.
음,
예.
어,
하여튼 그때가 생각이 나요.
어,
그래서 제가 그 노래를 이제 이 디깅을 이제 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했는데 여기 멜론에 서비스 되는 걸 들어보니까 이상한 버전인 거예요.
네, 아, 그때 그 들었던 버전이 아니고.
예, 그러니까 예, 오리지널 버전이 아니고 약간 뭐라 그래, 뭐 약간 가수는 맞는 것 같아요.
음,
목소리는 다 똑같은데 되게 좀 대충 부른 버전 있잖아요.
음, 그 버전, 그런 버전이 어디 있기도 쉽지 않을 텐데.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런 거를 서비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지?
라이브 버전인가?
근데 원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가수들이 모창한 버전들이 있잖아요. 그 원래 저작권 때문에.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거 같진 않아요.
예.
왜냐면 목소리가 똑같아요.
어,
근데 좀 대충 불렀어요. 근데
오, 그거 아주 <laughs> 희귀 자료 아니에요?
그게 어떻게 <laughs> 가능한지. 그러니까요. 아니면은 진짜 똑같이 불러서 제가 그걸 헷갈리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거의 똑같아요.
어,
너무 신기해요. 하여튼
그런 경우 있죠. 예전에 이제 뭐, 저 필리피노들이 이렇게 막 모창 거의 막 비슷하게 해서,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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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무튼 그래서 그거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했는데 그냥 오리지널 버전이 안 돼서 그냥 말았죠.
음.